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아까도 인사드렸지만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리면서 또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1월 1일 새해 신년 첫 주일입니다. 신년이라고 하면 우리 한국 사람들은 사실 설날이 신년이지요. 설날부터 신년으로 우리가 의식을 하고 연수를 계산하고 해야 되지만은 이제 양력이 있기 때문에 또 양력에 의해서 우리가 모든 생활을 하고 2022에서 2023으로 바뀌기 때문에 또 이 그 신년 그 양력 1월 1일을 우리가 또 신년이라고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신년이고 또 이제 설날이 아마 1월 달인 걸로 알고 있어요. 1월 22일인데 22일이 주일이지 않습니까 혹시? 네, 잘 모르겠는데. 예, 그때도 신년입니다. 늘 새로운 신년을 우리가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신년 예배 설교를 뭘 할까라고 나름대로 이게 준비를 했는데 아내가 제게 물어봅니다. 당신 다음 주일날 그 설교 또 할 거야? 그래요. <laughs> 그 이유는 제가 창세기에 나오는 야곱이 그 얍복강에서 천사들과 씨름하고 그 다음날 그 씨름한 사람에게 승리를 하고 하나님의 사자로 알고 있는 그 사자에게 축복을 받고 또 브니엘의 아침에 그 브니엘 그 해가 뜨는 그 장면을 늘 새해 첫 주일은 연상을 하면서 가만 보니까 제가 그 설교를 제일 많이 한 것 같아요. <laughs> 1월 첫 주일 날은 늘 그 설교를 했는데 아마 아내가 듣기가 싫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거 또 할 거냐? 그래서 이제 또 할 거냐라고 물어보는 거 하지 말라는 소리죠. 그래서 가만 생각하다 아, 이게 너무 좀 지겨워하는 것 같구나. 그래서 다른 설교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뭘 할까 또 고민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신년 첫 날은 누구나 다 새로운 것. 우리가 오늘 예배 부름 때 우리가 같이 읽은 말씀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가 다 새로운 피조물이다라고 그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새로움에 대한 것.
또 새로운 마음다짐, 또 계획, 뭐 희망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다가 제가 평생 그 얘기를 했잖아요. 새해 첫 주일날은 우리가 새로워져야 된다. 새로운 마음을 갖자. 새로운 계획을 갖자. 새로운 마음가짐을 갖자. 새로운 신앙을 갖자. 뭐 이루 말할 수도 없는, 다 나열할 수도 없는 수많은 어휘를 가지고 새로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가만 뒤돌아보니까 그 새로움이라고 하는 그 의식이 딱 그 한 주일이더라고요. 예. 새해 첫 주일, 딱 한 주일. 그 다음 주일부터는 몰라. 뭐 새로운 게 뭔지 뭐 <laughs> 전혀 의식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말씀을 또 드리기도 좀 낯간지럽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러다가 뭐 역시 목사는 설교의 주제를 예수님에게서 찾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더니 예수님께서 제일 처음에 복음의 말씀을 전파하시기 시작하신 그 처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무엇을 보셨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그 성경 봉독으로 성서 읽기에 읽은 이 누가복음 4장 16절에서 19절에 있는 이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셔서 전에와 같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지 않습니까? 나사렛에서 전에 같이 늘 회당에 가셔서 성경을 읽으셨다. 옛날에는 우리는 지금 성경책이 뭐 너무 흔하고 뭐 집에도 몇 개씩 이렇게 있어도 읽지 않는 게 문제인데, 그 당시에는 성서가 없었어요. 그야말로 회당에나 가야, 그것도 아주 큰 회당, 그야말로 요즘 말로 하면 대형교회 뭐 이런 데나 가야 두루마리 성경이 있었어요. 지금은 뭐 신구약 성경이 다 있지만은 그때는 단편적으로 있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양피지에다 써가지고 뭐 타나크, 그러니까 그 모세 오경이면 오경, 뭐 예언서면 예언서, 이사야서면 이사야서, 그것도 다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단편 단편 그야말로 그 마련된 성경을 이렇게 두루마리로 아주 귀중하게 보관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같이 신구약 전체를 다 아울러서 읽을 수 있는 그런 형편이 아니었을 겁니다.
몇 예언서 혹은 율법서 이렇게 단편적으로 읽는데 예수님께서 그때에 예언자 이사야의 두루마리를 건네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언서 이사야서만 있는 그것도 뭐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있는 건 아닐 겁니다만 이게 단편적인 것을 받아서 읽었는데 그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아마 예수님께서 평소에 아, 이 말씀이 나의 앞으로의 삶에 가장 중요한 말씀이다라고 아마 예수님께서 그렇게 선정을 하시고 그런 의식을 가지고 계셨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이 누가복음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우리가 읽는 대로 주님의 영이 내게 임하셨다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영이 내게 임하셔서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가난한 사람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셨다. 가난한 사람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의 그 전 생애를 통해서 예수님의 영혼 전체에 흐르는 가장 중요한 원초적인 하나님의 말씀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그러면은 성경 말씀을 물론 생각을 하죠. 하나님의 성경 말씀, 이 성경 말씀을 잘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성경을 많이 읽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성경 공부를 많이 해야 되겠죠. 좀 더 심도 깊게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알기 위해서는 여러 그 관련 서적을, 신학 서적을 읽어야 되겠죠. 또 더 관심 있는 사람들은 아예 신학교를 가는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렇게 해서 뭔가 어떤 학문적인 어떤 로직을 내가 습득을 해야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알고 있다, 알 수 있다라고 우리들은 생각을 합니다. 보통 사람 다 그래요. 뭐 목사들도 그래서 신학교를 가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지셨던 그러한 신앙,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라고 하는 확신이에요. 이 확신 없이는 아무리 로직을 공부를 하고 신학을 공부하고 철학을 공부하고 세상 학문을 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영이 나와 내게 내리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하나님의 그 영을 따라서 내 영을 하나님의 영과 합일하겠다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그것은 헛된 거예요.
마치 매년 새해 첫날을 맞이하면서 아, 올해는 큰 꿈을 꾸자, 큰 희망을 갖자, 뭐 이것을 하자 저것을 하자 계획을 하고 무슨 목표를 세우고 아무리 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없더라고요. 제가 평생 목회를 하면서 매해마다 뭘 정합니까? 교회의 표를 정하죠. 교회의 목표를 정합니다. 올해는 제가 일부러 그런 것을 의식적으로 정하거나 뭐 지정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고 뭐 그렇게 하지를 않았어요. 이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어떤 새로운 것, 새로운 목표 이런 거를 인위적으로 뭐 성경 안에서 물론 고르겠지만은, 물론 성경 말씀이겠지만은, 그러나 인위적으로 우리의 목표를 이렇게 강제적으로 하기보다는 다른 것 필요, 하나님의 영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의식 하나만 갖자는 거예요. 이러한 의식이 예수님께서 가지셨던 예수님의 복음 전파의 초성이고 첫 의지이고 각오다라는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눕니다. 그러면서 내가 뭐 율법의 말씀을 내가 좀 더 연구해서 백성들에게 가르치겠다든가 라든지 뭐 하나님의 뜻을 뭐 어떻게 잘 펼쳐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겠다고 하는 그러한 흔히 말하는 교회에서 세우는 그러한 목표, 예수님께서 처음 복음의 말씀을 전하실 때 그런 목표와 그런 계획을 세우시지를 않으셨더라고요. 가장 평범한 것, 가장 베이직한 것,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겠다. 이게 초성이에요. 교회의 할 일이 무엇이냐? 교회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교회의 역할이 뭐냐? 역사적인 사명이 뭐냐? 뭐 지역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쳐야 되느냐? 많은 것 우리 평생 들어왔습니다. 또 저도 평생 얘기해왔어요. 소용없더라고요. 별 소용없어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교회가 내세웠던 목표, 표, 그거 이루어지는 거 보셨습니까? 너무 높게 생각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의 복음 전파의, 예수님의 공생활의 초성, 첫 마디 보니까 다른 거 필요 없어요. 가난한 사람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 이것이 내가 해야 할 일이다 라고 예수님은 의식을 하셨고 예수님의 전 생애를 돌아볼 때에 그렇게 사셨어요. 진짜 그렇게 사셨어요. 아마 그 당시에 대제사장들이나 율법사들이나 바리새인들이나 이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 그러면 아주 최고로 치는 사람 아닙니까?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 최고지요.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따르고 알고 깨닫고 해야지요. 예수님은 그것을 첫째 목표로 가지시지 않았어요. 가난한 사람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 가난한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는 것, 배고픈 자에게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고 하는 것, 그것이 내가 할 일이다라는 나름대로의 신앙 결단을 하셨고 목회 계획을 하셨다라는 예수님의 이 목회관을 이 말씀에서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도 특별하게 2023년 목회 계획 혹은 교회 표 이런 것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기보다는 예수님께서 처음 가지셨던 이 예수님의 신앙의 결단, 그 신앙, 예수님의 신앙이 우리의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교회가 무엇을 해야 될까? 지금까지 많은 것 계획하고 많은 것 이야기하고 땅끝까지 말씀을 전파하고 이것저것 많이 했어요. 심지어 좀 더 큰 교회는 말씀을 올바로 연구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에다가 신학교를 세우자, 신학교 세운 교회도 있고 또 실제로 하는 교회들도 많고 이런저런 프로그램 많이 했습니다. 그러한 그 계획들을 제가 평가절하한다든가 폄훼하려는 마음은 없어요. 그러나 지금 돌아와서 평생을 목회를 하고 돌아서 생각하니 공허한 면이 더 커요. 보람된 것보다는 공허한 것이 더 커요. 자기 잘났다고 한 거 아닌가 저거? 교회 자기네들 잘났다고, 자기네들 교회 사이즈 커졌다고, 조직이 커지고 행정이 많아지고 예산이 많아지고 건물 쭉쭉 올라가고 그랬다고 그거를 자랑으로 내세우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더 커요.
신년 새해 첫 주일날 우리는 원복음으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복음이라는 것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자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그 자체. 그러면 예수님께서 처음에 가지셨던 신앙의 각오가 무엇이었는가? 다른 거 없어요. 뭐 학적인 거 아니에요. 신학적인 그러한 명제 아니에요. 그냥 간단하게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 포로된 사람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는 것. 이게 말이 쉽지 이게 쉬운 일입니까? 포로된 사람은 나름대로 죄명이 있기 때문에 잡혀 들어간 거예요. 어쨌거나 힘 있는 자들이 잡아서 감옥에 넣든지 억압하든지 꼼짝 못하게 만들게 했던지 권력과의 관계에서 억눌림을 당하는 사람을 해방시켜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억울함을 내가 알아주겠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거는 자기의 목숨까지 내놓을 각오를 하지 않으면 이거 못해요. 교회가 이런 거 하려고 각오하는 교회 봤습니까? 물론 자기가 잘못해서 죄값을 받고 감옥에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죠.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뭐 개인적으로 뭐 그들을 상담을 한다거나 뭐 등등 뭐 신앙을 소개를 한다든가 이런 일은 있어도 그거 해방되게 하는 사람은 없어요. 교도소 선교하는 선교사님도 그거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이 내게 임하셔서 해방을 선포하겠다. 해방을 선포하겠다는 것은 억누름과 억눌림의 그러한 역학 관계에서 억눌림을 당하는 사람에게 해방을 선포하고 그 일을 하겠다고. 쉽지 않은 그러한 일입니다. 우리의 교회가 이런 각오가 있습니까? 내 자신에게, 내 자신이 그런 의식을 가진 적이 있습니까? 저 사람은 참 억울하게 옥살이를 한다.
소위 말하면 양심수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들의 사정을 내가 알아주겠다. 그들의 억울함을 알아주겠다. 따져보겠다. 이런 결단을 한 적이 있습니까? 예수님은 하셨다니까요. 예수님이 가지신, 처음으로 가지신 예수님의 신앙의 각오예요. 눈먼 사람들에게 눈뜸을 선포하겠다. 억눌린 사람들을 풀어주겠다. 계속 반복되죠. 억눌림이라고 하는, 억누름과 억눌림이라고 하는 이러한 인간 사회의 역학 관계에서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풀어주고 눈먼 사람들에게 눈뜸을 선포하겠다. 물론 실제적으로 장님들, 블라인드를 이렇게 눈을 띄워준 그러한 그 기적도 예수님께서는 일으키셨지만은 다른 의미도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보기는 봐도 몰라. 듣기는 들어도 이게 무슨 말인지 분간을 못해요. 역사적으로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몰라. 그냥 표면적으로 나와 있는 거 그것만 그대로 그냥 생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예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의 눈을 띄워주고 귀를 열게 해주고 깨닫게 해주는 그러한 일을 하겠다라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목회의 초성을, 신앙의 각오를 그렇게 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모든 면에서 이 인간이 사는 이 인간 세상의 모든 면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겠다. 다시 말하면 희년을 선포하겠다는 거죠. 희년이라는 것은 뭡니까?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원래대로 다시 복귀하는 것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 창조의 모습 그대로 다시 돌려놓겠다는 거예요. 이것은 모든 면에서 우리 인간 그 사회에 적용되는 그러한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지금 자연이 얼마나 훼손이 됐습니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구 전체 온 우주적으로 지구가 얼마나 지금 훼손되었습니까? 그것을 다시금 돌려놓겠다라는 거예요. 기후 변화로 인해서 이상 한파가 지금 이 우리가 사는 이 LA는 그렇지 않지만 동부나 뉴욕, 버펄로 있는데 뭐 지금까지 역사상 최고의 추위가 와서 비행기가 다 캔슬되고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러한 그 기후 변화가 매해 매해 점점 더 심각해지지 않습니까?
이러한 그 자연재해뿐만 아니라 인간 사회에서 일어나는 이러한 억압과 억눌림과 부조리함과 이런 것들을 다시금 되돌려 놓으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가짐을 가졌다. 그런 의식을 가지셨다. 그럴 때에 처음 우리가 예배 부름 때 말씀드린 것과 같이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아, 1월 1일 됐으니까, 1월 첫 주일 됐으니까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말로만 그냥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전제가 있잖아요. 어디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리스도 예수가 가졌던 그러한 첫 각오, 원복음, 그것으로 돌아갔을 때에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런 의식 없이 그냥 말로만 새로운 피조물, 그거는 허황된 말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1월 첫 주일 또 1월 1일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신앙, 예수님의 영성, 예수님의 각오, 예수님의 계획, 이런 것이 나의 계획이다, 우리 교회의 계획이다 라고 우리가 마음속에 다짐할 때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다라는 그러한 확신을 갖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가지셨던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저희가 믿습니다. 우리도 역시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포로된 사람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고 눈먼 사람에게 눈뜸을 선포하고 억눌린 사람들을 풀어주고 그 사정을 알아주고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는 이 귀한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올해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삶으로 변화되고 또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